보통 찍나요?
Q.
이거 모여서 춤 한번 춥시다.
왜요?
어.
미드 모여서 춤 한번 춥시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믿어서 기한 한번, 기한 한번.
아, 오케이, 기한, 기한, 기한.
기한, 기한, 기한.
센터 누구야, 센터 누구야, 센터 누구야.
센터, 센터, 미드, 센터가 미드.
Mid, mid.
이렇게 딱
어.
그치, 그치. 이렇게.
정글 미드 원딜 서포트 순으로 딱 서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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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기기기기기.
아, 니코 너무 귀엽다.
상대 상대한테 보이게.
아니, 이렇게 해야 돼?
가는 중, 가는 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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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 무서운데?
여기, 여기,
가는 중, 가는
<laughs>
여기, 여기,
중, 가는 중.
빨리,
여기, 여기,
아니야.
빨리, 빨리.
여기.
컨트롤 투인가? 하나, 둘.
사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사십 초.
아니, 열을 맞추세요. 오와 열을 맞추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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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하열, 오하열. 오하열,
오와 열 맞.
아,
오하열, 오하열, 오하열.
룰루 여기, 룰루 여기.
잠깐, 잠깐.
잠깐만.
룰루 어디, 룰루 오른쪽.
기한 취소, 기한
아, 잠깐만.
잠깐, 잠깐, 다시, 다시,
취소.
오케이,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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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laughs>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오십 초.
<laughs> 미치.
아, 씨발로.
아, 미치겠다.
이거나 먹어라. 아이씨.
아, 재미를 모르는 놈들 같으니라고.
아,
아, 개웃기네, 진짜.
씨발놈이래.
개웃기네.
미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와, 별수호자
와, 우리 짱이야.
억까, 억까.
어,
전멸.
개억까.
저 합류함.
아, 저거 보고 들어왔네.
그러게.
아.
아, 진짜 재미없게 하는 게임.
매너가 없네.
진짜 재미없게 한다.
저희가 즐겼,
센스 없어.
여기, 여기 안쪽에 마다 안 박혔죠?
바뀌었을걸요? 아까 어두한 것 같은데. 여기, 여긴가?
미드 짜오네.
그치.
아, 씨발.
그 다음에 이 찍으시면 돼요.
좋은데.
아니.
네.
진짜 억까. 거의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긴 했는데.
재미없게 하네. 그니까요.
나이스.
오, 이걸 뺐네.
와드 뺐음?
데이드.
리시 하드, 하드리시 됐네.
하드리시.
루시안 일 킬.
아, 미드에서 기한 타는 거 진짜 개웃기네.
진짜.
패시브 때문에 정글이 은근 잘 도.
제대로 놀려주마.
잠깐. 어휴.
반짝반짝 총알별.
따.
어우, 이슬.
탑에 와드가 없어요.
프레스티지.
지금 우리 정글은 이즈리얼이지.
아니, 아니야.
이 정글 무시하시네. 가는 중은 탑. 저 비전 십 초.
이래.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포션 하나 더 사왔어, 나.
한번 볼 수 있나?
아니, 이걸 맞춰?
자.
어우, 풀로 빠졌잖아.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이게 이즈 정글이거든. <laughs>
<laughs> 잘 모르겠어요.
Bottom, 뭐야, 여기 있네?
아유, 멋있긴 나쁘지 않다네. 테러 차단.
네, 텔 썼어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야.
볼베 나와라, 얍? 안 나오네.
그쵸.
가갑이 낫나? 가갑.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과연 장식품을 막을 수 있을까나?
Oh my.
아, 개바지.
별소자 무슨 일이야?
안돼. 수보하러 가야겠다, 빨리.
이즈리얼이 지켜줄 거라고. 아, 근데 루시안 무섭긴 하다.
나왔어.
볼베 올 것 같으니까 여기서 조금 기다려볼게.
아니, 잘 패고 있었는데 볼리비아 와가지고.
미드 볼베 조심.
말로 갈까요?
왜 노플. 해야 돼요, 그거. 어, 죽었네.
제이스 안 보여요?
오!
잡았다.
죽어!
나이스.
오,
나이스.
여기 루, 유미, 유미, 유미.
여기 고양이. 여기 고양이.
맞았다.
이게 안 보이냐?
죽어라.
저 킬 좀.
어우, 이슬! 참견하긴!
무리한 벌이다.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이즈 정글.
깜깜!
무려 비정갱.
비전개. 무조건 점멸 쓰듯이 갈 수 있어.
아, 씨발.
그니까요. 갱 갈 때마다 전멸 있다니까 여기.
나쁘지 않네.
jungling도 은근 잘 돌 패시브 때문에.
이걸 무리를 해주는구나, 루시안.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고맙다.
대신 평생 칼날부리 못 먹어.
아이,
<laughs> 맞지.
유일한 단점.
아, 못 잡은 거 너무 아깝다.
약간 조건부. 강타 있을 때만 가능.
강타를 칼부에만 쓰.
우리 궁으로 먹어야 돼.
라인을 노려버렸잖아.
짜고 집 안 가면 안 되나?
오우, 라인 시원하게 먹네.
어지러워.
어, 거, 뭔데 가? 뭔데?
라고요?
올라가네.
아이,
어, 지금.
튤립은 쳐다보면 안 돼.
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무조건 올라갔어.
정말 뺐음. 짜오 도태.
도망자.
안 되네.
아이.
금방 가요. 준비됐지?
유미가 좋아.
아이, 개새끼, 씨부랄.
오호.
아유, 소자가, 어? 욕을 한번 쓰나?
아이, 야발!
야,
어,
어,
<laughs>
어,
나는 착할 말, 착한
어,
어.
말만 써야지.
수호자가, 어.
아이, 야발.
착한 해봤어요.
<laughs>
<laughs>
이미지 소자였네.
씨부랄 놈.
나쁠 말 쓰는 건 징크스만 조심.
어 뭐야 이거 개체수 줄여놨네 누가.
라블리. 나도 나쁜 사람이 될 수 있어.
미드 미아예요?
버티다가 정글 오면 따면 되고. 딱 그 정도로만 해.
이정을 미친 성장 중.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하나 하고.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영혼세계에선 내가 조준아.
아니, 유미 Q 진짜 개 거지 같아.
갔다 와야겠다.
어우, 이슬 참견하긴.
아이고, 진짜 맞았나? 아따가, 아따가.
오지 마.
아, 존나 따갑네, 그냥. 나와버리고 싶다.
전하라! 프로를 소개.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뭐야? 짜오 노플?
아이,
채팅하지 마! 아따가.
한 번 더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는 맞다?
볼베다.
금방 가요.
볼베가 왔어요.
<clears throat>
아, 못 막았어, 이거.
나이스.
어, 씨발.
아!
나이스.
육 렙인데.
일로 하나?
어지러워.
바텀 가고 있긴 한데.
어떨 건데, 내가. 어?
좀만 버텨줄 수 있나?
예.
아,
루시안.
루시안 마나 없어.
아,
아, 아깝네, 이거. 공만 들어갔어도.
안녕하세요.
어그로 엄청난 어그로.
저 공생기. 에이, 오래.
아!
도망가!
아유, 와드 좀.
아! 일 초 이것 때문에 진짜 계속 안 맞아.
나이스. 이즈, 이즈 정글, 이즈 정글,
나이스.
어, 맨날.
아, 야, 너무 아깝네.
이즈 정글.
이스 정글.
이게 이즈 정글인가? 미쳤다.
그럼요.
아깝구만.
역시 별소자답지? 그치 그치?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미드 진짜 못해서 다행이야.
진짜 이상한 앤데?
수호단장님 가라사대.
후보 같아요.
불소자는 뭐 대사 같은 거 없나? 같이?
있지 않아?
이 상호대사 있긴 할걸요.
상호대사? 아닐걸?
바뀌는 게 없는 것 같았어.
기분.
아, 진.
시즌별로 있나?
넌 대체 왜 추노라세?
룰루가, 룰루랑 상호대사.
시즌별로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와드고요. 짜오 윗무빙? 전령 도와주는 듯?
룰루가 시즌 일인가?
그럴걸?
네.
음, 그럴걸요? 잔나랑 럭스랑
징크스 시즌 일이죠.
징크스 투.
그래요?
징크스는 투. 네, 투.
원, 원딜 누구예요?
아리. 아리기가 별수호자 전설 받았을걸요, 일 시즌에.
아니, 원딜, 원딜 누구예요?
일 시즌 원들.
원딜 없나?
미포?
이즈, 이즈, 이즈. 아, 미포?
아, 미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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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포다, 미포.
미포 이즈. 둘 중 하나.
이즈 다음 스키 아니에요?
아, 이즈는 다음이다.
뭐가
네, 이즈는 다음이다.
나게 하네 저거.
뭐야, 내거 블루채 갔어.
어?
아, 밀치는 거 좆같아 저거.
새 친구를 찾아볼까?
탑감, 이거 먹고 탑감.
어우, 이슬!
아, 뭐야.
뭐야, 얘 블루 먹었네? 제 블루 훔친 듯?
존나 아프네.
제, 제 거 먹음, 제 거. 네, 저희 블루.
치료를 소개하지.
오오. 아, 붙어보든가, 나 거리두기 가능.
튤립은
아, 저 계속 미쳐갖고.
어, 볼베, 볼베는 좀, 볼베는 좀, 볼베는 좀, 볼베는 좀.
볼베는 에바네요.
거기 W로 막을 수 있어요, Q?
해줄게.
에이.
아, 아, 볼베가 와버려.
아, 괴로워.
나이스.
금방 가요.
아, 유미 내려가지고 속박됐다.
알아서 한 거라고?
헤드는 없어요.
도망가!
으흐흐, 씨부랄.
어지러워.
손에 못하면 죽어야지 뭐.
네.
아깝다. 짧게 몇 번 있었는데. 밀치는 게 진짜 거지 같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총 챙겨서 집에 갈래.
와드 박았어요.
업이야.
어?
아, 다른 데는 다 반반한데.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불어들었다. 미드 가는 중.
회오리 감자.
무려 레벨 일임.
더블 맞으면. 어, 온다.
아, 씨발.
레벨 일 회오리 감자.
오, 나이스. 회오리 감자, <laughs> 강자, 큐,
<laughs> 야,
레드!
레드.
레드?
아, 까비.
아, 너무 아까운데?
까비.
이거 볼베용, 볼베용, 볼베용. 빨리 밀고 빼야 돼.
네, 할게요.
날라간다.
고?
어,
아까
아, 까비!
아.
왜 저기서 가냐? 나이스, 잡았어.
이상한 데서 가네. 약간,
아, 이거 시야 없이 줘야 돼.
위치 확인해주셔서 잡음.
오,
살려주세요.
리얼 시어시 줘야 됩니다.
레알. 시아오씨. 와드하고 올게요.
아이고,
살려주세요!
안 돼, 우리 다.
별소자.
많이 힘드네.
우리.
뽀삐는 이 일을 기억할 것입니다.
<laughs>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어,
저 일단 커버할게요.
안 돼, 이건 먹어야 돼.
아, 이길만 했는데. 아쉽네.
아, 이게.
고맙지.
poking이 되는 정글러가 있다? 뿌슝 빠슝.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이달에 있잖아.
맞네.
제대로 움직여볼까?
어? 어?
어?
미친놈인가 이거?
별소자 최고의 친구.
죽어라.
펑.
그냥 점멸 써.
어? 뒤에 가는
잠깐만.
그냥 점멸 쓴 거에 새우.
잠깐만. 점멸 없으셨나?
어, 뭐야, 볼베 여기 있어.
우와!
아,
아니, 아니, 아, 볼베 못 봤다.
예쁘게 이 새끼야.
땅 보고 걷다가 볼베한테 제압 줬네.
아 너무 좋아.
뭐야 이거 꺼져 씨 구덩이 새끼. 안 꺼져? 농담 빼먹는다.
저 진짜 최선을 다해서 보, 보조한 거 아시죠?
얘 별수호자의 의리?
맛 좀 봐라.
일단 뭘 하든 별소자랑 연관됨. <laughs>
별수호자의 의리.
어, 살려주세요! 아.
아 이거 죽었으면 곤란한데?
어, 이거 죽겠는데.
쉴드.
잠깐만, 잠깐만. 우리 별수호자 다 죽고 있잖아.
아니, 쉴드, 어, 쉴드, 쉴드 돌아.
더블유 씹히는 거 조심.
개새끼야.
나이스.
나이스.
씹힐 뻔.
아깝구먼. 이거 뭐지? 아이고. 아이, 아이 힘들어.
또 하려고.
아, 트, 트포, 트포 갈 걸 그랬다.
아, 진짜.
어?
투포 갔으면 개꿀잼각.
그, 어.
꿀데미지 각이었는데.
진짜. 저렇게 잘 컸으면. 투포 존나 아플 텐데.
아,
별로 드시죠.
감사합니다. 맛있다. 아, 바로 밑으로 가자.
보라색만 났어.
이거 미드 갈까요?
빨리 가는.
음, 나쁘지 않네요.
저 파워 슬램 맞았어요.
나 가는 중. 건방진 새끼 죽여버리고 싶네 그냥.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아.
어우.
파워 슬램. 어, 제이스.
아, 이거 오인 마무리하고 시체 위에서 걔한테 하고 싶다.
진짜.
저 미친놈.
<laughs> 미친.
내가 미드
제, 제, 저 또라임, 제 또라임.
여기 갔어. 저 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개새끼야. 아, 맛있다.
나이스.
카메라 해야지.
피 봐드릴게요. 계세요.
아, 오이시.
신난다.
어, 미친 징크스 가능.
바텀 밀러 갑니다.
존나 세.
알겠어요.
맛있다.
와, 싹, 싹 그어졌다.
음, 그거 나쁘지 않은 조합일지도.
아, poking되는 원딜이야.
잘했고. 뭐야, 싸워요?
왼쪽 볼베.
아, 이거 안 먹었.
뭐야, 너.
응.
아프거든, 아프거든. 아, 내 거거든.
하나 버리고. 까비.
맛있다.
아!
오.
나이스.
역시 별수호자.
아프다.
벨트가 낫겠지? 존이야.
사백 원이었네.
제이스비야.
이거 살려주실 분,
어.
잘 가능.
살려주실 분.
뭐야, 건방진데?
도망갔어.
뛰어버려.
별수호자끼리는
어, 위험. 응. 안전을 위한 텔.
제이스 조금 아픕니다.
우리 살짝 지나가고 싶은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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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어, 어.
잠깐.
나니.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
던졌네.
<clears throat> 노플. 얘가 필요 없어.
커져라.
네, 제
나이스.
아, 나 궁을, 궁 쓰면서 이게 안 써지는구나, 벨트가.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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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아, 맞아요.
터지지 않,
저 될 줄 알고.
아닌데? 어, 아닌데? 될 텐데? 그,
터질걸요?
아, 진짜요? 뭐지?
그 뛰어 올랐을 때만 안 돼요.
그 자리 확정되기 전까지 쓸 수 있어.
아, 아, 그렇구나.
뛰어 올랐을 때는 안 되고 달려나갈 때만.
그런, 그런 게 있었군.
또 니코 재밌지 않나요?
Poking.
사랑해주세요.
Poking.
니코 사냥 좀.
W. 평타.
평타.
Poking. E.
Poking.
Poking.
원딜이 두 명이라고?
깼다. Poking. 흐아. Poking.
<laughs> 히드라이즈. <laughs> 존나 무섭다.
세상에.
아니, 정글 먹으려면 어쩔 수 없어.
맛있다.
아, 아이, 두 번이나 맞냐?
정글을 먹기 위한 선택.
저거 사와야지.
아, 이건 좀. 아.
별수호자끼리는 니꺼 내꺼가 없는 거야.
<laughs> 어이가 없네.
뭐,
아니.
<laughs>
뭐 군대인가?
<laughs> 어이가.
아, 미친.
그 별소자가 약간 공산당 같은 그런 거였나요?
아, 한솥밥인 거지.
어이가, 어이가 없네.
그래야 되는데.
니꺼 내꺼 없네.
야, 꺼져. 아, 왜 봤냐?
니꺼
아, 이거.
뭐야, 용 켰어, 갑자기.
나왔어, 니.
아! 아, 씨.
아, 개 아프.
열심히 달려가는 중.
잘 탄다, 얘.
제이스한테 좀 약한 캐릭이긴 하다.
잘 있어봐.
그러나? 나 이번에 궁을 제대로 써보고 싶은 기분인데.
조심해. 되게 위험 지역인데.
망갑을 사랑하지.
어,
어머.
안전 poking 지역.
잠깐만.
아유, 잠깐만! 일 번!
어?
그렇지.
멋있다. 저게 별소자?
황금
저게 별소자?
이게 별수호자.
맞지? 별소자 미드 보여?
어우.
갈 뻔.
와, 십사 남았어, 십사.
하.
나이스.
오, 나 일 번이었는데.
약간 포피 조합.
뒤에서 볼배 달려온다 이제.
음, 이지가 두
아니,
어.
명이지롱.
이상한 게 오는데?
아,
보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맞추긴 함.
아, 잠깐만, 도대체.
제이스가 너무. 제이스 봐. 제이스 봐.
아, 이거 뭐야.
뭔가 잘못
어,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거.
오.
파이팅, 파이팅.
신나라, 신나라 됐는데? 신나라 됐는데?
와, 살려주세요.
와.
아, kiting 안 돼.
아.
아니, 미친 새끼 이거. 점멸 쓰는 거 봐.
오, 이즈동글!
잡았다. 나이스.
이즈동글!
아니 아니 왜 여기서 왜 나와?
아!
야, 야 시야 없는 데서 갑자기 쏙 튀어나오냐?
나 안 되겠다.
너무해.
존나
볼베 노플.
오,
뛰어가는 중.
어, 저기 막히네.
존나 뛰어가는 중. 존나 뛰어가는 중. 존나 뛰어.
궁극기, 궁극기.
<laughs>
원래 Q가 막히네.
막혀.
아, 내가 너무 개가 쳤는데.
그 달려들 때?
응, 아까 막혔어.
맞아. 개꿀. 아까 살려주고 싶었는데 원딜. 맛있다. 냠. 올 에이디?
응.
뽀삐는 웃고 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하, 아, 궁이 없네.
반짝반짝 총알별!
급전 급전. 돈 필요 돈 필요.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정글 뺏어먹,
어, 거기 위험해 보여요. 거기 위험해 보여요.
망쳐버리기.
도망쳐버리기.
아.
빡대기,
날개 달아줘. 오, 존나 세, 뭐야.
어?
빡대기.
우와.
존나 세.
저게 징크스?
존나 세, 뭐야.
나 크라켄이야.
대장 갈아쳐야겠다.
저게 저게
위험하지 않은데?
앞으로 우리 대장은 아리가 아니라 징크스다.
별수호자? 쉿.
내가 대장이다.
여기서 저는 징크스가
팔 초.
아리 자리 뺏겼네.
대장이다.
예. 예.
아니 선생 하이 형.
살릴 수 있어요?
어지러워.
그 새끼 악당임. 악당 제이스.
잡지롱.
아니야?
아, 악당 제이스.
나이스.
미안하다.
오, 맛있다.
<laughs> 아, 우리 한솥밥이잖아.
<laughs> 아이, 저. 그럼, 그럼. 아, 니꺼 내 거가 어딨어.
우린 깐부잖아.
저 붙어요.
<laughs> 깐부잖아.
안 부잖아.
빼고 싶어요.
졌다.
아우, 니네 억제기 나간다. 니네 억제기 나가.
아! 오멘.
니네 억제기 나가는 중.
나이스.
되게 엄청난 kiting 중.
짱.
곰새끼 죽여.
<laughs> 미친.
너네 쌍둥이 나간다.
저, 쌍둥이 나간다.
<laughs> 나이스.
쌍둥이 나간다.
까비.
아, <laughs> 쉽지
안녕하세요.
상대 안 막냐?
않다.
아쉽다.
오, 씨발.
그 더블유 쓰고 궁 쓰면 안 보여요.
왜 왜 왜 왜 나한테 그러는데 왜 왜 왜 나 나 뭘 잘못했는데 내가.
아,
아, 이거 좀만 봐주세요.
어어어, 어, 잠깐만요.
어? 하지만 우리 이즈리얼은 죽지 않아.
어, 징크스 존나 쌤.
와, 이지정글.
아이 제 옆에서 귀환 한번 하 해야 되는
미쳤다.
어, 얘, 얘 자꾸 우물 앞에서 귀환.
우리 모여서 춤, 춤 한 번 춰야 되는데.
네 한번 다 오십시오.
나왔어요.
아, 한 번 더 가야 되는데.
어.
저 이십 초예요. 저 이십 초예요.
어그로, 어그로.
죽이고, 죽이고.
뭐야. 못 가 이 새끼야.
아직 깨지 마.
죽여, 죽여.
여기, 여기 집 여기
제발 깨지 말아줘.
니코 여기 여기.
있다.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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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저 십사 초.
여기 둥글게, 둥글게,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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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니코 테리스, 니코 테리스.
둥글게.
십이 초, 십이 초, 십 초.
<laughs>
빨리, 빨리.
미포장 만들어 놔야겠다.
저 쌍둥이 하나 깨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럴 거면?
가운데 쪽.
아 맞아요.
귀환하기 전에 이 이십 터질 것 같은데 이십 터질 것
행.
피해피 어때요?
빨리
볼배 온다,
볼베 나옴
와주세요.
볼배 온다.
볼베 볼베 유미 제이스 다 나옴.
아니, 형. 아니, 형.
다 죽이고 합시다.
다시 다
어 다 죽이고 해야 돼.
죽이고
아무도 아무도 안 하면.
다 다 죽이고 해야 돼. 아까
오태양 파워슬램 피해. 파워슬램.
아! 너무 아파.
아 저 재미없는 새끼들 저거.
니 니코 니코 가운데로, 니코 가운데로.
너무 아파.
자 니코 가운데.
가운데로 오셔야지.
하나 둘 셋.
둘.
아 재미없게 하네 진짜.
아. <laughs>
<laughs> 어? 이걸 끌어?
으아, 새끼.
와 이걸 끌네.
잠깐만.
아
와.
아 이걸 방해?
아 진짜 재미 좆도 모르는 새끼들 진짜로. 아 니들은 그냥 져라 그냥.
빨리 빨리 빨리
네, 그래 놓지.
아 죽이고 죽여, 죽여 그냥. 아니 죽여.
죽여, 다시 죽여, 다시 죽여.
깨지마 죽여.
죽여,
아 나 죽어.
아.
나 죽어.
죽여, 죽여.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뽀삐 피바, 뽀삐 피바.
아.
뽀삐가 죽어.
정글 차이 나왔다.
아.
아 야 니들은 진짜.
이 조합 개꿀잼이네. <laughs>
이게 이기네.
댓글지.
그냥 기합 맡아도 존나 재밌.
와.